뭐래, 사람들이.
양훈 형님 피처링 들어가죠.
들어가죠.
취두부도 먹었었어. 근데 그렇게 심하지 않아. 아니야, 지금 5G 되고 있는데?
그러네.
확실히 시끄럽죠? 여기 사람 진짜 개 많아. 지금은 창사시입니다, 창사시.
웨이팅이 아직도 있어?
근데 맛있긴 해.
맛있긴 해. 아, 맛있긴 해. 어제 먹은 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다 맛있어.
편의점에서 팔지 않을까?
Yeah, I like the food in China.
나 알리페이.
그래?
편의점 여기 있네. 형님, 저희 편의점 좀 드릴게요.
호박아!
네.
우리 마스크 하나 사올게, 마스크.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아니, 방에 있어, 마스크.
담배 사야 돼. 아, 그래?
야, 중국 편의점 보여드릴게요, 중국 편의점. 똑같아요. 중국 편의점.
마스크 근처에 있겠구만. 여기 있다.
센 거, 센 거. 이거 마스크 아니지?
마루.
마루코는 없는데. 근데 이게 그 KF 뭐 몇인지.
근데 이게 제일 세 보이긴 한다. 로얄 크레스트.
그니까.
응. 그거 하나 사면 될 듯.
눈 개커. 왕눈이야, 왕눈.
<laughs>
네.
수인이다.
네.
<laughs> 수인이다. 수인이. 중국은 술 마시고 운전해도 합법이래.
에? 말도 안 돼.
개소리야.
개소리야. 저?
개소리야.
여기 불떡이.
불닭 있다, 불닭. 그래. 일단, 알겠습니다.